선임교사제 도입되나? 선임교사제에 대한 이야기는 저희가 몇 번 나눴었는데요. 최근에 다시 이슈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한국교육개발원에서 선임교사제 도입과 자격연수체제 개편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기 때문인데요. 일단 선임교사가 무엇이죠?
예, 이제 정교사 자격을 취득하고 한 5년이 지나면 선임교사 자격을 새롭게 부여하겠다라고 합니다.
선임교사제 왜 필요한 겁니까?
그러니까 보통은 교사들이 정교사 자격을 취득을 하면 30년 동안 어떤 새로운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 교직 생활에 좀 더 활동, 활력이라든가 혹은 교육 연구에 이런 좀 동기부여를 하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교육 현장에 이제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일정 자격연수 이후에 어떤 자격연수나 보수교육 형태의 어떤 집중연수가 없거든요. 그런 것들의 대안으로 이 선임교사제를 도입하겠다. 또 하나의 자격연수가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어떤 교사들, 저도 이제 교직 경력이 20년 이상 되다 보니까 학교 현장에서 어떤 동기부여를 받기가 힘들어요. 교육의 트렌드는 바뀌어가고 디지털 대전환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나에게 필요한 직무 역량이 뭐고 그것을 개발해야겠다, 역량을 개발해야겠다는 생각들을 못하게 되는데, 이런 교육 현장의 어떤 정체성, 그리고 어떤 20년 이상 교사들의 어떤 소외감, 이런 것들을 이제 지원을 통해서 활력을 넣겠다라는 거죠. 이런 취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전문성 신장, 교사들에게 어떠한 자기개발의 동기부여, 좋습니다. 그런데 좀 우려되는 점도 있다면서요.
그래서 근데 기존에 이제 여러 수석교사나 부장교사와 차별성이 무엇이냐, 그리고 이런 선임교사를 통해서 혹시 학교의 조직 문화가 좀 더 경직되거나 수직화되는 건 아니냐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지금 대선생님이 여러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하나씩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수석교사제와 다른 게 무엇이냐? 수석교사제가 사실은 현장 안착을 하는데 아직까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또 하나의 승진체계라고 인식하고 있거든요. 수석교사제와 다른 선임교사제의 특징, 어떤 특징을 가져야 될까요?
제가 연구 결과를 자세히 본 건 아니지만 발표된 거로만 보면 5년이 지난 정교사 자격 취득 후 5년이 지난 교사 누구나 선임교사 자격을 취득할 수 있도록 아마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그 자격 연수를 받고 그 연수를 수료한 분들에게 어떤 선임교사 자격을 주는 거죠. 근데 저는 이제 대선생님이 말씀하신 거와 플러스해서 저의 우려를 한번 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 화면을 한번 보시죠.
지금 현재 교사 체제와 틀린 게 임시교사, 2급 정교사, 1급 정교사, 선임교사 이렇게 단계별로 제시되고 있어요. 임시교사 뭡니까?
그러니까 아마 인턴 교사라든가 뭐 실습 교사라든가 교사, 정식 교사는 아니지만 임시적으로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고 뭔가 학교에서 교사로서의 역량을 좀 준비하는 교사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정규직이 아닌 거죠. 지금 교직 현장 선생님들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을 가르친다는, 후학을 양성한다는 보람으로 매진하고 계신데, 그 속에서 저희가 교사의 장점은 어떤 교직의 안정성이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체제를 보면 임시교사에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임시교사는 고용을 보장받지 못하죠. 어쨌든 그 다음에 2급 정교사, 1급 정교사 되고 선임교사가 자격까지 취득을 해요. 근데 선임교사제가 5년마다 자격을 갱신한다는 거죠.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자격 면허들 갱신하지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면허를 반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게 혹시나 정책 당국에서 지금 인구 절벽 시대란 말이에요. 지방의 학교들은 굉장히 소멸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디지털 대전환에 따른 특정 교과목, 예를 들면 정보 교과목 같은 경우 교사들이 부족하거든요. 교사들의 어떤 고용 환경을 유연화시키려는 의도가 아닐까 사실 우려되기도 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도 우려가 됩니다. 이 5년마다 갱신을 하는데 이게 우선 첫 번째로 되지 못한 교사, 그리고 선임교사가 되고 나서 갱신하지 못한 교사들, 이분들에 대한 지원이라든가 이런 체계가 없이라면 요거는 좀 부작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임교사 제도가 연수로만 바라보면 굉장히 이상적이에요. 입직기, 발전기, 그 다음에 이제 심화기, 예를 들어서 이런 교원의 생애 주기별로 필요한 직무 역량을 분석하고 그 직무 역량 내용 체계표에 따라서 교사들을 연수하겠다. 굉장히 의미심장한데, 근데 이제 교육부의 자료들을 살짝 보면은 거기에 이제 보직교사도 언급이 되거든요.
네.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보직교사의 신분이 상당히 저는 미흡한 것 같아요. 학교에서 중책을 맡고 어떤 업무의 책임이 큼에도 불구하고 저는 사실은 직급은 또 같은 교사거든요. 근데 지금 교육부 한국교육개발원 안에 따르면 선임교사 자격이 있는 분들이 아마 이제 그 중에서 부장교사 역할을 수행하게 한다라고 좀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부장교사 자체도 보직교사 자체도 역할과 지위가 불분명하다라고 했어요. 대성쌤이 같은 교사인데. 근데 선임교사제도 제가 이런 부분에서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선임교사제가 어떤 교원의 전문성 신장과 동기부여를 위한 촉매로서 활용되는 것인지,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보직교사라는 그런 학교 내 중간 리더 역할을 수행하기를 기대하는 건지. 근데 저는 이제 이런 것들을 봐요. 최근에 리더십의 경향성도 보면 팀 단위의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하고 팀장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해요. 학교 현장은 우리가 바라볼 때 좀 폐쇄적이다, 보수적이다 이렇게 바라보거든요. 근데 얼마나 교육 환경 외적인 사회 변화들이 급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나요? 그런 것들을 대응하기 위해서는 교사 개인이 아니라 이런 공동체 단위의 이제 대응, 그리고 팀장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단순히 과거처럼 수직적이고 카리스마에 의존한 어떤 리더십보다는 함께 만들어간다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선배와 후배를 연결하고 관리자와 교사를 연결짓는 그 역할로서 의미가 있는데, 저는 이것들에 대해서 선임교사라는 어떤 직무 역량 속에 그런 리더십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교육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 중간 리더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만 보직교사 이꼬로 선임교사, 요거는 조금 우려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현재 이런 부장교사가 사실은 학교 교육 이런 체계에서 좀 왜곡돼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실은 학교라는 곳이 교육기관임에도 불구하고 체육부장, 정보부장 이렇게 어떤 업무, 행정 업무 중심으로 부장이 좀 부여가 되고 있거든요.
지금 그렇게 말한 부분에는 교육적인 요소가 있는데, 이제 이런 부장님들이죠. 방과 후 돌봄 부장. 사실 교육 외적으로 어떤 행정 업무에 부과되는 성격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학교가 교육과정 중심, 수업 중심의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선임교사제의 어떤 전문성은 수업이 가장, 교육과정 전문성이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그 속에 어떤 리더십이나 그리고 업무에 대한 전문성도 필요하겠죠, 일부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선임교사제의 인력 풀 속에서 보직교사가 이제 임명이 되면 좋겠다라는 건 저도 이제 인정.
네, 네.
단지 보직교사 이꼬로 선임교사, 요거는 불인정. 왜냐하면 이렇게 됐을 땐 선임교사라는 자격 자체가 어떤 상하관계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기존의 교사들과 그 부분은 우려스럽습니다. 지금 현재 학교를 들여다보면 보직교사가 중간 리더로서의 역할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단순 행정 업무를 맡거나 하기 싫은 이제 업무 분장으로 제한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선배들은 보직교사 우리 못한다. 그러면 결국 막내가 하는 이런 악순환이 이루어지고 있거나, 심지어는 어떤 학교에서는 보직교사를 임명하지 못하는 학교도 있다면서요.
예, 그래서 우선은 지금 선임교사랑 부장교사의 역할이나 이런 기대에 대해서 좀 분리해서 말씀하신 것 같고요. 저는 이 선임교사가 약간 러닝 코치처럼 함께 교육도 하고 실천도 하지만 또 촉진도 하는 그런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대선생님이 이제 이상적인 모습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저도 그거에 대해서 공감을 하는데, 저도 이제 반추해 봐요. 제가 이제 교직에 들어왔을 때 가장 저에게 큰 도움이 됐던 거는 대학교 때 배웠던 지식이 아니었어요. 선배님들의 가르침이었고, 선생님들의 지원이었고, 선배님들의 응원과 격려였어요. 근데 지금 현장 학교에서는 그런 것들을 찾아보는 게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라고 해요. 왜냐면 어떤 개인의 어떤 고유성, 그리고 어떤 수업 전문가로서의 이제 어떤 교실마다의 선생님들이 있잖아요. 그 벽을 허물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선임교사의 역할을 그런 중간 리더의 역할, 그리고 어떤 그런 촉진자 facilitator 역할로 부여한다라면 자연스럽게 후배들과 교감하고 상호 협력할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어있긴 해요.
그리고 아까 생애 주기 전문성이라고 해서 이제 이런 선임 교사를 취지를 말을 하고 있는데, 제가 대학원을 다니고 이런 것들을 근데 지금까지는 약간 개인의 교사 역량, 전문성 신장의 노력으로 봤는데, 저는 그런 것들을 좀 더 교육청이나 교육부 차원에서 지원도 해주고, 또 그분들이 그런 대학원을 나오고 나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좀 장을 좀 마련해 주시고, 또 학습 연구연제라든가 이런 교육 연구비 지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같이 병행을 해서 이런 선임 교사제 논의가 좀 이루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희가 그런 모습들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어떤 역할을 부여할 때 그 사람의 어떤 능동적인 참여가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길가에 가면 여러 가지 식물들이 있죠. 근데 그 식물들의 이름이 없을 땐 잡초예요. 그렇지만 그 식물에게 이름을 부여했을 땐 야생화가 되고 특별한 꽃이 되거든요. 저희가 지금 교육 현장에서 저희가 항상 보는 것들이 보면 굉장히 이상적인 모습들은 많이 말씀들 하세요. 어떤 교사의 자발성, 그리고 동반성장 얘기하고 있지만 상당수의 교사들이 어떠한 교실 속에서의 갈등, 그리고 어떤 업무 부담으로 소진되고 소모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때 가장 힘이 되는 건 결국은 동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동료들을 이끄는 구심점이 필요하거든요. 선임교사제가 어떤 그런 중간 리더, 교육활동의 리더의 역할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어떠한 선임교사라는 그 제도를 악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행정 업무를 전가하기 위한, 아니면 또 하나의 직급을 통해서 어떤 교사 간의 내부에 또 하나의 직급을 추가하는 형태, 이런 식으로 되기보다는 정말 진정한 지원으로서 좀 거듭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이 한국교육개발원 모델을 보면 중간에 선임교사 같은 경우가 교육 전문직이나 교육 행정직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는 약간 기회를 좀 마련한 것 같아요. 그래서 교사 역할의 다변화라든가 주기별로 다양한 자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부여하는 것 같은데요. 이런 거에 있어서 물론 지금 정책 연구 단계이긴 하지만 현장 교사의 여러 가지 다양한 경력의 교사들의 좀 입장이나 의견도 좀 수렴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우려도 물론 저도 돼요. 선임교사제가 혹시 악용되진 않을까? 근데 그거는 어떤 부작용과 단점에 주목했을 때 그런 거고요. 저희 현장의 교사들도 마찬가지예요. 학생들을 열심히 가르친 교사가 훌륭한 교육 전문직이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훌륭한 관리자도 될 수 있고, 혹은 훌륭한 선배 교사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사들에게 이제 꿈을 물어봤을 때 이제 신규 교사들이에요. 뭐라고 말하는지 아세요? 너의 꿈은 무엇이었냐? 그럼 대부분 교사인 경우는 없어요. 근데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교사가 됐어요. 근데 그 다음부터 교사의 꿈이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내가 어떠한 교사가 될 것이냐, 어떠한 빛깔을 가실 것이냐, 그리고 교사를 통해서 내가 현장에서 현장 교육을 실천하고 어떤 교육행정 전문가가 될 것이냐, 그 저마다의 꿈들을 소중히 하고 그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선임교사를 통해서 다양한 혹은 저희가 교직이 아닌 다양한 분야로도 진출할 수 있도록 열어주는 것이 어떤 교직의 역동성을 저희가 잘 발전시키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늘상 하는 말 중에 근데 교사도 경력 관리가 필요하다. 그리고 교사도 어떤 전문성을 키우고 지금 사회나 여러 곳에서 교사의 전문성을 필요한 다양한 영역들이 있거든요. 생활지도, 에듀테크 그쪽에 관련된 자신의 전문성을 키우고 거기에서 활동할 수 있는 장, 그리고 이런 지금 교원 역량 혁신 방안처럼 시대가 바뀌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 인사에서 승진은 되게 소수의 교사만이 가능하잖아요. 다수의 교사들이 보람 있고 뭔가 새로운 그 직급, 그 경력에 맞는 그런 좀 활동을 할 수 있는 좀 기회를 마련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고인물이 아니라 아름다운 샘물이 될 수 있도록 교직을 좀 지원해 주시는 방향에서 이 선임교사제를 운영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